자, 3, 시작! 나의 new house. 와! 자, 여러분, 여기는 제 현관문이에요. 이렇게 제 느낌대로 꾸며봤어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패브릭 달력을 붙였고요. 제 친구들이랑 찍은 뭐 사진, 그리고 어렸을 때 사진, 제가 좋아하는 새뮤엘 스몰스 포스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꾸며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추천하고 싶은데 자석으로 아마 많이 보셨겠지만 자석 후크예요. 중요한 거, 특히 마스크 걸이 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제 감성대로 꾸며본 현관입니다. 여긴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이고 보시면 여기 손잡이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을지로에 가가지고 새 걸로 교체 이렇게 했습니다. 원래 여기가 거울이었는데 그냥 시트지로 다 이렇게 깔끔하게 거울을 그냥 없애버렸어요. 자, 이렇게 열면 짜잔! 위에는 워커나 부츠 같은 걸 저렇게 포개놨고 여기는 이제 롱부츠들, 여기도 뭐 워커 부츠. 확실히 이런 신발 정리대를 사용하면 정리가 훨씬 많이 되더라고요. 보면 나름대로 정리를 쫙 해놨습니다. 짠! 그리고 이 바닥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테라조라는 타입의 타일이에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들어가면 제가 구입한 슬리퍼 정리대. 여러 가지 많죠? 딱 제 스타일인데 친구들 오면, 손님들 오면 신을 수 있게 여기 앞에다가 거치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옛날 집에서 거실에 놨던 포스터 여러분 많이 보셨죠? 현관에 딱 들어오면 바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배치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짜잔! 제 주방입니다. 떠더. 진짜 주방도 사실 뭐 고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고치고 나니까 아, 주방이 정말 중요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 이 타일을 다 바꿨어요. 너무 만족해요. 이 타일이 주는 그 주방 느낌도 있고 여기도 기억나시죠 여러분? 그 반찬 냉장고 있던 자리인데 이거를 뜯어가지고 이렇게 좀 선반식으로 만들었고 여기에 또 유리 선반을 하나를 더 넣어서 조금이라도 컵이나 이런 거를 DP할 수 있게 이 공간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믹서기예요. 추천해준 믹서기라서 샀는데 만족합니다. 딱 1인이 쓰기에 좋은 작은 사이즈고 굉장히 힘이 강하더라고요. 이거는 귀여운 와인 오프너.
이것도 다 새로 교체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이제 이게 뽑힐 수 있도록. 그다음 요거는 제가 따로 구매를 했는데 이건 너무 강추하고 싶어요. 이렇게 뗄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를 주로 이제 설거지할 때 자주 이용하는 편이에요. 또 보면 제가 자주 쓰는 주방 도구들을 여기다가 다 놨어요. 이것도 짜잔! 제 인덕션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인덕션을 제가 직접 구매해본 건 처음인데 이거는 제가 해외 구매를 했는데 이 브랜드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요. 디트리쉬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확실히 편하고 확실히 화력이 세서 요리가 잘 돼요. 이것도 여기도 제가 나름대로 이제 너무 수납이 크니까 정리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따로 구매를 했어요. 여기 밑에 보면 다양하게 쓰는 뭐 지퍼백들 이렇게 모아서 정리를 해놨어요. 이거는 이케아 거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짜잔! 얘 너무 귀엽죠? 얘는 도마예요. 집들이 선물로 받은 건데 이렇게 하면 나와요. 내가 쓰는 용도에 따라서 좀 다양한 색깔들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자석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어가지고 또 꾸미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그전 집부터 계속 사용했던 미니 정수기예요. 그래서 저도 원래 물을 계속 사 먹다가 그 플라스틱 나오는 게 너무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그만, 최대한 조그만 걸로 쓰고 있는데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주로 이제 커피를 내려 먹는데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너무나 너무나 잘 쓰고 있는 발뮤다 전기 포트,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그냥 휘뚜루마뚜루 쓰기 되게 좋은 원두 그라인더예요. 여기서 원두 갈고 여기서 물 끓여가지고 이렇게 커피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선반을 또 열어보면 짜잔! 뭐가 엄청 많죠. 제가 워낙 그 원두를 좋아해가지고 기훈이 오빠 통해서 처음 먹기 시작했는데 듀크스커피 원두가 진짜 맛있거든요. 커피존으로 만들어놨고 이 위에는 이제 약존입니다. <laughs> 약, 영양제들. 제가 약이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영양제나 뭐 약 같은 걸 좀 소개해드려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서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마스크들을 이렇게 모아놨고요. 여기는 제 주방에서 제가 새롭게 구매한 냉장고예요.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배송을 오래 기다렸던 비스포크 two-door 냉장고예요. 여기도 역시나 제가 좋아하는 또 소중한 사람들의 사진으로 이렇게 꾸며왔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번에 이케아에서 구매한 아이템인데 얘는 dimmer예요. dimmer 리모컨이고 저는 이런 좀 편리함을 되게 추구하는 성격이어서 여기 지금 보시면 저희 거실등인 엔트레디션 주방등의 리모컨이에요. 그래서 얘를 누르면 꺼져요. 끄고 또 켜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어두워지고 이렇게 하면 또 밝아집니다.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되게 오래된 가짜 대리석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타일을 위에 깔아주셔가지고 더 넓어졌고 색상도 너무 이뻐요. 이번에도 최근에 제가 구매한 엔트레디션 portable lamp예요. 짠! 그다음에 여기는 제 장입니다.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포스터를 붙여놨어요. 원래 여기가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이게 유리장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열 때마다 여기가 계속 불편한 거예요. 열 때마다 막 얘네들이 치워야 되고 너무 불편했는데 떼어버리기로 결정을 하고 오히려 이런 유리 선반들을 더 추가해서 제가 정말 <laughs> 잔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잔들을 좀 더 많이 보관하자 해서 이렇게 엄청 많죠, 여러분. 이게 다 <laughs> 와인잔이에요. 믿기세요? 여기는 조금 아직 지저분한데 제가 좋아하는 티 종류를 여기다 이렇게 보관해놨어요. 자, 드디어 제 침실. 짜자잔! 제 안방이에요. 짠! 일단은 크게 바뀐 거는 제가 이 침대 프레임을 우드로 바꿨어요. 헤드가 생겨가지고 좀 안정감이 있고 이번에는 이제 프레임을 우드로 바꾸면서 아예 조금 우디한 느낌으로 다 바꿨어요. 이거 구매하려고 정말 열심히 찾았거든요. 이게 이제 magazine rack이라고 해서 이제 여기다가 뭐 잡지를 올려두기도 하고 좀 좋아하는 책을 올려두기도 하는데 보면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하면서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제 잡동사니를 안 보이게 다 넣어놨고 스탠드도 우드로 바꿨어요. 따뜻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이라서 거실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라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뭐 정말 많이 출연했던 제 보스 스피커입니다. 어딜 가도 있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히노기라고 해서 이런 커버에 뿌려주면 소독도 되고 그 탈취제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고요. 옆에는 이제 제 친한 동생이 선물해준 식물을 이렇게 옆에다 뒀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스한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우드 블라인드로 제 방을 다 했어요. 그리고 제가 암막이 중요해가지고 이제 원래는 시어 커튼이었다가 이렇게 암막 커튼으로 바꿨거든요. 좀 화이트 느낌이에요. 베이지? 암막도 되면서 제 방 분위기도 많이 해치지 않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가면 제 화장대입니다. 아, <laughs> 네, 이렇게 제 화장대를 제가 고심 끝에 구매를 했어요. 정말 고민 오래 한 모듈 화장대라고 요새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조그매요, 사이즈도. 여기에 제가 자주 쓰는 스킨케어들. 거울은 아직 제가 구매를 못해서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전신 거울로만 이렇게 그냥 앞에다가 배치를 해놨어요. 옆에는 이거 정말 제가 산 최근 가구 중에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드는 아이템인데 360도가 돌아가는 트롤리예요. 저같이 좀 화장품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정말 많이 정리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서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다. 그다음에 여기는 빌트인 서랍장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다 시트지로 다 화이트 톤으로 통일하게 제 옷 같은 거를 걸어뒀습니다. 여기를 아직 정리를 못했는데 제 가방들이고 뭐 이것저것 정리를 아직 못했어요. 오, 빨리 닫아야 될 것 같아. 이제 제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 안방과 옷방 사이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여기 보면 저거 시계 너무 이쁘죠? 제가 옛날부터 되게 가지고 싶었던 헤이 브랜드의 시계거든요. 베프 태영이가 집들이 선물로 선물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면 이것도 제가 선물 받은 식물이에요. 이거를 켜고 들어가면 짠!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저의 화장실입니다. 완전 많이 변한 공간 중에 전 거의 1순위라고 생각해요. 이것도 제가 직접 골랐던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샤워 부스고, 나 이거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최근에 제가 구매한 아이템인데 여기다가 핸드폰을 놓고 이렇게 닫아주면 이 친구가 방수 커버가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유튜브도 볼 수가 있고 터치가 돼가지고 제 샤워 시간에 질이 정말 달라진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가 가장 이쁜 공간. 짜잔! 안녕! 이 거울도 제가 같이 이케아에 가서 직접 고른 아이템인데요. 뭔가 저는 이게 이제 화이트 세면대니까 우드가 좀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우드로 선택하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에 또 핸드폰을 제가 이렇게 거치해 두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세면대. 이것도 그때 보셨다시피 제가 이케아에서 직접 골랐던 세면대고요. 이렇게 서랍형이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거를 이렇게 넣고 보관하고 있어요. 정말 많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가지고 수납 공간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근데 제가 이 비누 받침대를 되게 이쁜 거 사고 싶은데 정말 이쁜 걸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며칠 동안 찾아가지고 고른 아이인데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상큼한 레몬 받침대인데 가격이 조금 비싸긴 했지만 다들 오는 사람들마다 비누 받침대 너무 귀엽다라고 얘기해줘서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도 이 칫솔 홀더도 생각보다 이쁜 애가 너무 없어요. 뭔가 색이 너무 칙칙하고 해서 얘도 정말 열심히 <laughs> 찾아가지고 딱 사이즈도 너무 크지 않게. 이것도 제가 고른 아이템인데요. 안에는 이제 이렇게 수건을 다 정리해놨어요. 이렇게 여기에는 좀 향들을 모아놨어요. 선물 받은 뭐 이솝, 그리고 여기는 제가 샤워할 때 듣는 스피커. 이거는 이제 캔들 워머. 손님들 올 때나 이럴 때 이렇게 틀어놓습니다. 짠! 제 거실입니다, 여러분. 짜라잔! 제 포스터랑 제 소파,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루이스 폴센 판테라 조명. 짠! 이번에 제가 구매한 TV랑 제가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는 제가 이번에 선물 받은 비스포크 큐브 냉장고예요. 머스터드 컬러고 열면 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와인 셀러로 사용하려고 선물을 받았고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으면서 되게 고급스럽더라고요. 제 집에서 많이 보셨던 제가 귀여워하는 인형들을 꾸며놨어요. 이게 제가 이번에 구입해서 설치한 모빌입니다. 이렇게 뭐 바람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얘가 천천히 움직여요. 여기 천장이 아무래도 높다 보니까 좀 이렇게 포인트 줄 만한 게 필요해서 이렇게 모빌로 인테리어를 해봤어요. 여기는 제가 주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인 테이블입니다. 뭐 친구들 오면 여기서 같이 와인도 마시고 밥도 먹고 노트북으로 작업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의 약간 최애 공간이에요. 그전 집에서 계속 쓰던 식탁인데 이 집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해가지고 잘 쓰기로 했습니다. 의자들도 다 각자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했어요. 이쪽은 아예 우드 시리즈, 여기도 저희 집의 포인트 컬러인 머스터드 이케아 의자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사실 제가 전 집에서 둘 곳이 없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 집에는 이 아르떼 이 주황색 조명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 하나만 켜놔도 이 거실 분위기가 굉장히 따스해지고, 이제 여기는 제가 양재 꽃시장에서 구매했던 야자인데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laughs> 근데 제가 왜 뭐 잘못 키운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너무 안쪽 애들도 메말라서 죽어가고 있어서 지금 너무 걱정돼요. 확실히 이 야자가 주는 인테리어적인 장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블라인드는 처음인데 정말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 그리고 여기는 원래 안방에 설치했던 이 시어 커튼인데 가끔 이렇게 조금 닫고 싶다 싶을 때는 포근한 느낌으로 연출해주고 있어요. 여기는 제 소파. 이것도 원래 그전 집에서 쓰던 소파예요. 그런데 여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쿠션 커버를 정말 고심 끝에 뭘로 하면 좋을까 해서 구매를 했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확실히 겨울 느낌이 나고 포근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얘는 사실 365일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화이트 리넨 소재의 쿠션 커버고요. 그리고 얘는 제가 예전 집부터 쓰고 있던 노란색 체크 쿠션 커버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는 제가 요번에 구입한 이제 가습기인데요. 뭔가 좀 우드 느낌도 나고 너무 인테리어 해치지 않는 가습기를 사고 싶어가지고 얘도 엄청난 고민 끝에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새로 이제 <laughs> 입양한 저희 이모님 로봇 청소기를 구매를 했는데요. 근데 제가 사용법을 잘 모르는 건지 좀 많이 부딪히고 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아직 저렇게 좀 냅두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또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짜잔! 이렇게 이번에 여러분 새롭게 아치형 전신 거울을 구매했어요. 밑에도 우드 스탠드로 했는데 그 인테리어적인 느낌이랑 룩북 같은 거 찍을 때도 사용하려고 구매한 전신 거울인데 완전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그전 집에서 키우던 이 여인초. 사실 관리도 잘 못 해주고 있는데 정말 잘 자라고 쉬운 식물 같아요. 자, 여러분, 여기는 복층인데 아직 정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약간 창고예요. 그래도 불을 켜면 짠! 제가 여기는 나중에 <laughs> 치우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 다음에 이거 너무나 마음에 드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실링팬입니다. 짜잔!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아이템인데요. 지금 겨울 같은 시즌에는 저희가 뭐 맨날 창문 열어놓고 환기시키기가 어렵잖아요. 환기도 되고 그리고 확실히 좀 기분 나쁘지 않게 시원해지고 디자인적인 또 이쁨도 주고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제가 불을 한번 켜볼게요. 짠! 이렇게 LED 조명을 인테리어 실장님이 달아주셨는데 되게 은은하게 그리고 엄청 생각보다 환해요. 또 하나 더 조명이 있습니다. 짠! 불을 켜면 실제로 이렇게 엄청 밝습니다.